저희 네이처F&B는 작년에 이제 법인으로 설립이 됐고, 지금 현재 이제 어디죠? 이태리 쪽이라던가 아니면 칠레 아니면 미국 쪽에서 이제 다양한 과일 아이템들을 이제 전문적으로 현재 수입을 하고 있고, 아직까지 뭐 회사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제과라던가 베이커리 쪽, 음료 쪽으로 아니면 아이스크림 쪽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과일 아이템을 소싱을 하고 있는 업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뭐 냉동 과일이나 이런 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제품들, 좀 새로운 제품들이 뭐 파핑스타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빼빼로 돼 있대 저희가 이제 쉽게 빼빼로에 묻힐 수 있고, 그러면서 다 이거 같은 경우 타르색소, 색이 알록달록하지만 타르색소를 사용하지 않은 제품이에요.
아, 네네.
그래서 여기에는 과일 분말을 넣어가지고 과일 맛까지 낸 좀 색다른 제품 중에 하나고, 우리가 손쉽게 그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케이크 파핑스타라고 하는 그런 제품들에 들어가는 거에 제가 응용을 해가지고 이제 과일 이제 맛을 낸 제품이고요.
네네. 아,
그다음에 이제 2차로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케이크 아이템으로 이제 하고 있는 이런 제품들은 저희만의 특화된 제품들이에요.
네. 어,
저희가 기술력을 가지고 그 OEM 생산을 한 제품이고요. 샤이니볼 같은 경우도 똑같이 얘는 초콜릿 제품이고, 케이크 데코레이션이라든가 이런 장식용으로 쓸 수 있는 기존에 한국에는 나와 있지 않았던 제품들을 제가 개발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파리바게뜨 뚜레쥬라든가 전 매장에서 사용들을 하고 있는 제품들이고요.
음,
저희는 좀 천연에 가까운 좀 좋은, 비용이 비싸더라도 좀 그 내 아이가 먹어서 좀 안전할 수 있는 제품들을 한국에다 소싱하는 게 제일 간단한 목표고요.
네.
그리고 좀 저희 회사적으로 이제 봤을 때는 저희 회사가 누구나도 네이처F&B 하면은 정말 언제든지 믿고 먹을 수 있는 원료만 소싱을 하는 회사다라는 인식을 장기적으로 저는 심어주고 싶은 게 이제 저희 회사의 어떤 목표라고 할 수 있죠.